술 중독자가 한 명이 있으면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요.
풍지박산이야.
그 한 사람 때문에. 그리고 대한민국 병원에서 제대로 알려주는 데는 한 군데도 없어요.
음,
왜 저 사람이 저렇게 먹을 수뿐이 없는, 병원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중독이니까 이 사람 자신은 먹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돼서 이렇게 중독이 됐습니다. 이렇게 설명을 하면 보호자들도 그걸 수긍을 해요. 근데 이제 환자는 왜 정신병원에다 입원을 시키냐 이거예요. 환자한테 의사가 가서 당신이 왜 이렇게 입원할 수뿐이 없는지 이유를 설명을 해준다면 그 사람들이 서로 불만이 있겠어요?
음, 없죠.
그런 중재해주는 병원은 대한민국의 한 군 병원에서 돈보다는 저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요즘 병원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.
음, 음,
돈이 앞선 병원. 하버드 대학에서 이제 그 AA 모임 책이 있어요.
음,
익명의 알콜중독자의 모임.
음.
거기서 해당 방법이 먼저 뭐냐면 무조건 피하라는 거예요.
뭐, 알코올을 피해라.
예. 술자리를 피하든. 그럼 언제까지 도망 다닐 거냐고. 내가 진짜로 절실하지 않으면 절대 못 끊어요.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. 내가 살고자 하는 의욕이 있어야 돼요, 일단.
대표님 대단하시다. 술과 함께 있는데 안 드시는 거 보면.
그니까. 음.
제가 정확히 한 14년, 15년 정도 됐거든요.
음, 끄는지요?
예.
아, 아.
한 방울도 안 마셔요.